그게 시작이에요. 부로 가는 시작. 선생님, 내가 뜬금없어 보이는 질문 하나 할까요?
네.
선생님 부자예요?
저는요. 부자도 아니고 가난하지도 않고 그냥 먹고 사는데 그렇게 큰 지장 없는 그 정도예요. 그리고 저는 저 스스로 중산층이라고 생각해요. 저 혼자. <laughs> 예.
그럼 부자가 되고 싶어요?
예. 언제나 많이 부자 되고 싶어요.
나도 부자가 되고 싶어요.
예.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하잖아요.
음. 네.
그럼 부자가 되기 싫은 사람도 있을까요?
아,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요.
어이없어 들릴 수도 있는데요. 부자가 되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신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자신이 부자가 될 거라고 믿을 수 없는 사람, 그리고 부자는 나쁜 짓을 해야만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요.
그럼 그 사람들은 부자에 대한 그 부정적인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자들을 욕하기도 하고요. 아무리 끌어당김의 법칙을 써봐도 안 된다고 말을 하고요. 자기계발서에 써있는 대로 한번 해봤더니 소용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선생님, 그 자기계발서에 써 있는 대로 해가지고 부자가 된다면 세상에 부자 안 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도 자기계발서 여러 개 읽어봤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자기계발서에 써있는 대로 하면 사실 부자가 될 수는 있어요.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한 가지 빠진 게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분들이 그 한 가지를 빼놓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예. 음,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서지 못하는 사람은 뛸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서야 하는지 사실은 가르쳐줘야 쓸 수 있거든요. 기본을 가르쳐주지 않고 건너뛰어서 가르쳐주기 때문이에요.
음,
부자가 된다는 것은요, 자신이 부자가 되길 원해야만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예.
부자가 되기 싫은 사람은요, 부자가 겉으로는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도 하고 생각도 하거든요. 그런데 부자가 될 수 없는 행동만 하고 부자가 될 수 없는 말을 하고 그런다면 그 사람은 부자가 되길 원하지 않는 걸 거예요.
음,
원하는 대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안 할 리가 있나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를 원하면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돈 벌기는 싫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마음이나 생각과 행동에 괴리가 벌어진다는 얘기네요.
그쵸? 생각은 의식이 하는 거고요. 행동은 무의식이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의식적으로는 아, 나 부자가 돼서 호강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무의식적으로는 아유, 뭐 내가 이 돈을 부자가 될 수 있겠어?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음, 음.
그거는 어떤 뜻이냐 하면요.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부자가 될 거라는 거를 스스로 믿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예.
그리고 그런 사람들 보고 책에서는 그냥 시각화하고 상상하고 1000번을 쓰라고 말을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저도 그거 해봤어요. 시각화하는 거. 예.
그쵸? 시각화 잘 되던가요?
시각화는 됐는데, 시각화해서 그거를 글로 쓰고 그림으로 하고 미래 선언까지 다 했는데, 그 다음에 후속 행동은 잘 안 일어나더라고요.
왜냐하면요. 그 많은 것들이 무의식이 저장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그걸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는요. 무의식에 그것이 저장되지 않거든요. 많은 자기개발에 대한 말을 하는 학자들이 부자가 된다고 믿으면 반드시 부자가 된다고 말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부자가 된다고 믿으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방법을 찾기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방법을 찾아내면 필요한 행동을 할 거 아니에요.
예.
그죠? 그러면은 부자가 반드시 될 거예요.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된다고 믿지 않을 것 같으세요?
자기에 대한 신뢰가 없는 사람?
그렇죠. 맞아요. 자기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부자가 된다고 믿을 수 없어요.
음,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없어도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신뢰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을 하면서 돈도 안 벌고 많은 핑계를 대거든요.
예.
기회가 없어서 돈을 못 번다는 둥, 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돈을 못 번다는 라든지 이런저런 핑계를 대요.
음.
그거는 부자가 되기 싫은 거예요.
아, 그래요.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안쓰럽다, 상황이 힘든가 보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문제의 핵심은 자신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원하지 않느냐에 있다는 거예요. 더 황당한 경우가 있거든요. 의식은 간절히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무의식은 절대로 부자가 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경우예요.
소수의 사람은 자기 계발서에 나오는 대로 부자가 된다고 믿고 소망을 1000번씩 쓰고 명상도 하고 시각화도 해서 원하는 부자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고 타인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 불안 속에 살잖아요. 그러면 수만 권의 자기계발서를 읽는다 해도 그 사람에게 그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면 그 징글징글한 신뢰라는 거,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기고 만들어지는 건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기가 태어나서 24개월까지 젖빠는 시기거든요. 그리고 그때 이가 나는 시기예요. 그때 아기는 자신이 필요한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울거든요. 이때 부모나 주변 사람들이 아이에게 달려가게 되잖아요.
그렇죠. 애기들이 울면은 어른들이 돌봐주려고 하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그때 이제 그 필요한 무언가를 해결하게 되면 아이는 자신에 대한 신뢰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생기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아기가 배가 고파서 엉엉 울어요. 그러면 엄마가 보통 달려가서 왜 우는지를 보다가 배가 고프면 그 젖을 주거나 우유를 주잖아요.
예.
그런데 아빠가 배고픈 걸 못 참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엄마가 부엌에서 빨리 저녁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아이가 우는데도 이걸 빨리 해놓고서는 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는 아, 내가 배가 고파도 엄마는 달려오지 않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어느 날 이제 똥오줌을 쌌어요. 그런데 엄마는 어디 가고 없어요. 아빠가 아기를 보고 있었는데 아빠가 아이는 엉엉 우는데 왜 우는지도 모르거나 아니면 똥오줌을 싼지는 아는데 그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쩔쩔매고 엄마가 올 때까지 기다린다면 아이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축축해서 아빠한테 엉엉 울면서 이걸 치워달라고 사인을 보냈는데 아, 반응이 돌아오지 않는구나. 그러면 나 자신에 대한 신뢰 그리고 아빠에 대한 신뢰를 형성할 수 없어요.
아, 그러면은 아기들이, 그 시기에 아기들이 내가 필요한 무언가를 요구를 하고 뭔가 표현을 했는데 그거를 누군가가 와서 돌봐주고 도와주면 자신에 대한 신뢰, 타인에 대한 신뢰도 잘 형성이 되지만 그게 좌절됐을 때에는 자신에 대한 타인에 대한 신뢰가 잘 생기지 않는다는 이야기네요.
그리고 또 이제 아이가 그때 이제 쌩크쌩크 웃거든요.
네.
그리고 또 옹알이도 하잖아요. 그러면 보통 아이고 기분 좋아?
음, 음,
그래. 그래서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러면 아, 엄마가 내가 이렇게 웃어주고 그러면 나한테 웃어주는구나.
음, 음,
내가 이렇게 말을 했더니 나한테 내가 말하는 것을 알아주네?
음,
이러면은 이제 자신에 대한 신뢰와 타인에 대한 신뢰가 이제 형성될 수 있는 어떤 기초 신뢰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없으면 신뢰라는 것 자체가 형성하기 힘들어요.
음. 굉장히 어린 시기이지만 그 기초 신뢰가 형성된다는 건 정말 인간에게 중요한 일이네요, 선생님.
그렇죠. 그 신뢰를 가지고 평생 살아나가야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신뢰만 필요한 걸까요? 불신은 필요 없는 걸까요?
아니요, 그 불신 없으면 언뜻 들으면 불신이라는 게 언뜻 들으면 되게 나쁜 것 같지만 그 불신도 살아가는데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맞아요.
음,
아이가 그 시기에 낯을 가리기 시작하거든요. 그 낯가린다는 것은 익숙함과 익숙하지 않음이라는 것을 분별하는 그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 시기에는 어떤 분별에 대한 것을 형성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낯섦이라는 것을 통해서 불신이라는 것을 갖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 그 불신이라는 것을 가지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능력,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위기 대처 능력이라는 것을 형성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 시기에 만약에 엄마가 많이 아프거나 또는 가족들이 너무 바쁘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낯섦, 낯가림 이런 것들을 형성할 수 없어요. 그러면 불신도 형성할 수 없고 또 불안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 불신이라는 것을 가지고 불안이라는 것을 형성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불안이라는 것이 어떤 위기가 올 때 감지하는 어떤 능력이잖아요.
네.
그러면 소름을 찾으러 떠난 젊은이처럼 소름 끼치는 것도 못 느끼고 불안 같은 것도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아, 그 그림 형제에 나오는 그 소름을 찾아 떠난 젊은 인간은 그 이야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시기에는 신뢰 또는 불신을 함께 형성하는 시기예요.
되게 중요한 얘기네요. 보통은 신뢰만 형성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불신도 되게 중요한 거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렇죠.
예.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신이라는 것은요, 불신이라기보다는 의심이죠.
음,
신뢰가 생기지 못하면 불안하고 의심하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불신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큰 개념으로는 불안, 위기에 대한 감지 능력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부모가 불행하거나 아프잖아요. 그러면 아이에게 부정적인 부모 메시지를 할 수밖에 없어요. 부정적인 부모 메시지를 듣고 자란 아이는 아무런 보호도 없이 너무나 어린 나이에 세상의 모든 짐을 오롯이 혼자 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모가 아이에게 보내는 그 부정적인 메시지를 아이는 그냥 사실이라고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걸 계속 삶 동안 끌어안고 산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자신이 벌거숭이처럼 버려진 느낌도 함께 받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세상이 얼마나 무섭고 또 자기 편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느끼겠지요.
그러면 그쵸.
그러니까 진짜로 없는 게 아니라 없다고 느낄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신뢰를 더 형성하지 못해요. 그래서 부모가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자신의 부모 메시지를 알 필요가 있어요. 자신의 부모조차 믿을 수 없었는데 누군들 믿을 수 있겠어요.
아, 너무 슬퍼요.
그쵸? 사실은 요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부모 메시지를 들은 사람은요, 세상에 대한 불신만 생기겠죠. 신뢰라는 것이 없으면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부는 어디에서 오느냐는 질문에 대답을 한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부자가 되길 정말 원해야 돼요.
그럼 제가 저에게 계속 질문을 해봐야 되나요? 나는 정말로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가?
그쵸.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되거든요.
음,
그리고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이해해야 돼요. 그래야 왜 그러는지 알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러면 자신만 이해하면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왜 이해해야 될까요?
그 신뢰와 불신의 그 바탕을 둔 대상 관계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내가 신뢰가 있어요.
네.
나에 대한 신뢰.
음,
그런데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하지 못하잖아요.
예.
그러면 잘못하면 나쁜 일을 겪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사람 공부를 해야 돼요.
음,
나에 대한 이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부는 저절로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이해가 있잖아요. 그러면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나를 이해했고 타인을 이해했으니 당연히 긍정적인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나쁘게 봤던 사람도 아, 그럴 수 있겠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어서 예.
아, 저래서 저렇게 행동을 하는구나. 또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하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그랬구나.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어요.
음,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져야만 자신과 타인을 믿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자신과 타인을 믿을 수 있으면 자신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도 믿을 수 있어요. 그게 시작이에요.
음.
부로 가는 시작. 만약에 제가 이야기한 그 신뢰라든가 또는 믿음이라든가 또는 뭐 긍정적인 태도 이런 것들을 할 수 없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왜 내가 부자가 되길 원하는지 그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혹시 그 부자가 되길 원하는 게 다른 사람이 내가 부자가 되길 원하는 건가?
아, 그게 무슨 뜻이에요? 다른 사람이?
부모가 내가 부자가 되길 원할 수도 있고 배우자가 부자가 되길 원할 수도 있어요.
아,
나는 원하지 않는데.
아, 예, 이해됐어요.
그런데 내가 부자가 되길 원한다고 착각할 수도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내가 정말 부자가 되길 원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 중요한 포인트네요.
왜냐하면요, 모든 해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